어서, 드류, 두려워하지 마. 오늘 밤 신비로운 혜성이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갈 거야. 그 이름은 인어혜성. 500년 전에 지구를 스쳐 지나갔다는 전설이 있어. 그때 아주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대. 두 소녀가 인어로 변했지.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고 그들을 잡았고 그 후로 아무도 그 소식은 듣지 못했어. 그래서 그 혜성이 그런 이름을 갖게 된 거야. 말도 안 돼? 인어, 꼬리처럼 생긴 꼬리 때문에 인어 혜성이라고 불리는 거야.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들어. 우리 그냥 갈까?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 같아. 두려워. 걱정하지 마. 지금 가면 정말 드문 광경을 놓치게 될 거야. 봐, 시작됐어. 인어 꼬리 같은 꼬리야. 두 겹이고 정말 아름다워. 정말 놀라워. 아, 방금 그게 뭐였지? 방금 그게 뭐였지? 빛의 구슬이었어. 하늘에서 내려와서 나랑 드류한테 날아왔어. 못 봤어? 물론 마법과 인어. 그럼 이제 인어가 되는 거야? 그리고 바다에서 수영을 하며 마법의 노래로 우리를 매료시켜 주시겠어요? 그리고 우리를 바다로 끌고 나갈까? 아하! 그거 참 좋은데. 형? 정말 난 이거 싫어. 응, 응. 엄마, 음. 아, 음. 정말 이상한 밤이었습니다. 나는 바다와 물을 꿈꿨어요. 그리고 내겐 꼬리가 있었지. 인어 전설이 날 겁먹게 했나 봐. 응? 무슨 일이야? 아리? 아직 오래 걸려? 엄마 딱 1분만 더요. 뭐지? 이걸로 뭘 하라는 거지? 휴, 됐다. 이제 더 남은 건 없겠지. 깨끗해 보여. 인어의 흔적도 없고. 야, 너 배고프니? 아침 만들어줄게. 네, 엄마. 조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다 준비할 테니 넌 설거지 좀 도와줘. 엄마 마음이 바뀌었어요. 배가 안 고파요. 그리고 학교에 가야 해요. 다녀올게요. 무슨 일이니?
앞 좀 보고 다녀, 바보. 미안해. 나도 모르게. 어, 드류야. 무슨 일이야? 아무것도 아니야. 너 숙제 안 했지? 내 숙제 가져갔어? 드류, 넌 정말 착하다. 사랑해. 너는 loser들이랑 어울리는 거 지겹지 않아? 금요일 밤에 우리 집에서 파티할 거야. 정말 멋진 사람들만 초대받았어. 우리 레이커스 경기 볼 거야. 레이커스? 나 지금 갈게. 정말로 미안해. 초대장이 더 이상 없어. 어? 무슨 일이야? 어, 방금 그게 뭐였어? 아, 또 아무것도 아니야. 인어 꼬리를 없애는 방법에 대한 유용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. 이 책에는 인어는 꼬리가 있다고만 나와 있어. 이 책에는 인어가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써 있어. 이 책에는 유성이 지나가는 밤에 인어가 될 수 있다고만 하고 그 꼬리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없어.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책들이 답을 주지 않아. 맞아. 이건 평범한 책들이잖아. 특이하고 오래된 책을 찾아봐야 해. 그런 게 다락방에 있을지도 몰라. 아, 찾았다. 얘야, 괜찮니? 어, 네, 엄마. 잠들었다가 침대에서 떨어졌어요. 응? 응, 조심해. 가구 옮기고 있었니? 어, 네, 거의 다 했어요. 얘야, 엄마가 도와줄게. 왜 바닥에 앉아있니? 어, 그냥 재미로? 저기, 드류, 요즘에 이상한 일 없었니? 없어요. 무슨 말씀이세요? 요즘 해초가 먹고 싶다거나 그런 적 있어? 소금 목욕을 더 자주 하게 된 건 아니고 그런 것 같진 않은데요? 그리고 바다에서 수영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어? 네. 물 한 잔? 아니요. 아, 미안해. 금방 수건 가지고 올게. 너는 정말 인어가 됐어. 어떡하지? 지금 웨이터가 들어오면 우리 다 들키는 거야. 큰일이 났어. 세상에, 과학자들 손에 넘어가고 싶지 않아. 실험당하거나 동물원에 보내질 거야. 잠깐만, 드류. 무슨 일이야?
없어졌어. 꼬리가 사라졌어. 어떻게 한 거야? 인어는 마법의 힘이 있거든. 나한테 불의 힘이 생긴 것 같아. 멋진데 다른 것도 해봐. 아니, 아니, 아니. 내가 하려고 했던 게 아니야. 멈춰. 불을 꺼? 멈춰. 아리, 움직이지 마. 네가 움직이면 불만 더 번져. 긴장할 때 불이 나오면 진정하면 사라질 수도 있어. 한번 해볼 만해. 명상 따라해봐. 나는 차분하다. 나는 차분하다. 나는 차분하다. 나는 정말 차분해. 나는 정말 차분해. 백, 불이 꺼졌어. 내가 맞았네? 뜨거워, 뜨거워. 왜 안 없어지는 거지? 안 돼, 아리. 우리가 진정해야 해. 응? 너의 힘도 찾은 것 같은데. 우리 힘을 훈련하지 않으면 이건 분명히 나쁘게 끝나고 우리가 들킬 거야. 그리고? 아, 그거 치우는 걸 깜빡했네. 짜잔. 물 마실래? 힘을 제어하는 열쇠는 차분함과 집중뿐이야. 세상에 정말 집중해야 해. 모든 에너지를 거기에 쏟아부어. 그리고 차분하게 불러내. 멋지다. 된다. 나도 할 수 있어. 와, 나 진짜 잘하고 있어. 아, 나도 해보고 싶어. 왜 안 되는 거지? 집중하라고 했잖아. 딴 생각하고 있는 거지? 불, 불, 불. 된다. 증발해버려. 이제 주전자 안 사도 되겠는걸? 안 돼. 도와줄 수 있어?
아야, 누구 마법이 더 강하다고 생각해? 알아볼 방법은 하나뿐이야. 하, 응? 응? 무슨 일이야? 저게 대체 뭐야? 메달처럼 보이는데 정말 아름답다. 불과 물의 힘이야. 항상 차고 다닐 거야. 와, 마치 그가 나를 인정해준 것 같아. 기분이 100만 배는 더 좋아졌어. 제이미, 안녕, 안녕. 드류, 숙제 도와줘서 고마워. 20분 후에 식당에 갈 거야. 내가 쏠게. 좋아, 좋아. 기다리고 있을게. 나 데이트 약속 잡은 것 같아. 아, 감정을 잘 다스려야지. 스티브와 나는 시험에서 부정행위 계획을 세웠어. 교과서를 컨닝 페이퍼에 쓰기만 하면 돼. 일주일 걸리겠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. 모든 정보를 손끝에서 볼 수 있을 거야. 그냥 다 외우는 것보다 훨씬 쉬워. 웃고 있다면 이해한 거야. 아, 나는 더러운 게 싫어. 아마도 그녀는 나를 좋아하지 않을 거야. 아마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겠지. 그리고 그는 나를 좋아하지 않아. 이제 정말 본론으로 들어갈 시간이야. 오랫동안 너에게 말하려고 했어. 나 너 좋아해, 드류. 정말? 아, 안 돼, 물이다. 도망가야 해, 드류. 아무 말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모든 걸 망쳐버렸어. 이제 그는 다시는 나랑 얘기하지 않을 거야. 내가 이상하니까. 나는 인어야. 그리고 그에게 이 사실조차 말할 수 없어. 무슨 일이야? 파티가 오늘 밤이야. 커플로 갈까? 개복에 걸린 건 뭐야? 로켓이야. 정말 예쁘다. 원래 그건 내 거였어. 드류, 잘 지내? 그거 나 주는 거야? 내 파티에 멋진 애들 다 데려올 거야. 그리고 제이미가 널 멋지다고 생각하니까 나도 널 초대해야 해. 게다가 걔가 널 좋아하잖아. 그러니까 나도 널 좋아하게 될 거야. 꼭 와야 해. 갈게. 고마워. 정말 예쁜 로켓이네요. 꼭 차고 있어. 그래야 내가 정말 쉽게 훔칠 수 있으니까.
결국 제이미가 날 좋아하잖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난 그 못된 페이지를 만나러 가지 않을 거야. 걔는 나쁘고 버릇없어 못됐다고? 걔가 널 좋아할 없어. 드류, 내 말 믿어. 걔는 분명히 쿵쿵이가 있어. 넌 그냥 누가 날 좋아할 수 있다는 걸 믿지 못하는 거야. 내가 갑자기 인기가 많아질 수도 있다는 걸. 페이지가 제이미가 날 좋아하고 자기도 날 좋아한다고 했어. 그리고 있잖아. 난 걔 말을 믿어. 아, 이거 바보 같아 두고 봐. 걔는 언젠가 나를 배신했던 너도 배신할 거야. 그리고 네가 걔 때문에 울 때 내 말을 기억하게 될 거야. 우린 더 이상 친구 아니야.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친구라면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아. 혹시 무슨 일 있으신가요? 사람들이 날 좋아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내 친구가 아니야. 와, 정말 멋진 드레스네요. 너 그거 입으니까 정말 예쁘다. 이거 살래. 와, 가격이 장난 아니네. 난 이런 드레스 살 형편이 안 돼. 또 저러네. 드류, 그 드레스 정말 예쁘다. 아, 고마워. 근데 너무 비싸. 난 그걸 살 수 없어. 아이고, 불쌍한 드류. 내가 도와줄 수 있어? 내가 돈 줄게. 그리고 넌 나한테 뭔가를 돌려주면 돼. 잘 모르겠어. 정말 비싸긴 해. 내 로켓이 마음에 들어. 그거 나한테 팔면 내가 드레스 사줄게. 그건 나한테 의미가 있어. 너 그 드레스 입으니까 예쁘다. 그 드레스 입으면 제이미가 너한테 반할 거야. 그런 드레스는 어디서도 못 구할걸. 제이미. 안돼. 미안해, 나. 이 로켓은 정말 나한테 소중해. 난 그걸 팔 수 없을 것 같아. 괜찮아. 그럼 내 싼 옷이나 계속 입고 다녀. 아, 어쨌든 파티에 꼭 와. 저기 뭐가 있지? 뭐? 난 아무것도 못 봤는데. 내가 착각했나 봐. 잘 가. 그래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. 아씨, 가방 좀 열어주세요.
저 안 훔쳤어요. 제 것이 아니에요. 함께 가셔야겠습니다. 드류, 너 뭐 훔쳤어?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. 맹세해. 아리한테 전화해. 물론이지. 드류, 꼭 전화할게. 그리고 변호사한테도. 괜찮을 거야. 걱정하지 마. 내가 지금 바로 전화할게. 이상입니다. 그걸로 돈을 받을 수도 있었잖아. 바보야, 드류. 코사인 x는 사인 y 더하기 5 빼기 8이야. 정말 바보 드류. 어떻게 페이지가 교활하고 못됐다는 걸 모를 수가 있... 아리, 또 딴 생각하고 있잖아. 이 예제 설명한 지 벌써 30분이야. 미안해, 피트. 물 좀 가져다 줄 수 있어? 물론이지. 이제는 정말 집중할 수 있길 바란다. 드류? 만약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? 페이지가 그녀가 인어라는 걸 알게 되면 어떡해? 그럼 우리 둘 다 끝장이야. 어? 그게 뭐야? 난 그 페이지가 나쁜 애인 줄 알았어. 드류를 지금 당장 구해야 해. 젠장. 미미하네. 뭐라고? 네가 인어라고. 그 혜성 때문이야. 아, 네가 인어구나. 인어다? 친구 한 명 또 잃었네. 잘했어, 아리. 피트는 나중에 처리할게. 내 친구를 구하러 갈 시간이야. 미안해, 아리. 그렇게 인기 많은 사람에게 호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게 잘못이었어. 난 정말로 한심해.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넌 친절하고 똑똑한 멋진 친구야. 누구나 너와 친구가 되고 싶어 할 거야. 페이지는 그냥 생각이 없는 사람이야. 걔가 파티를 연대. 우리 걔를 기습하는 건 그래. 케이크에 타바스코를 뿌리자. 아니야, 케이크로 얼굴을 때리자. 아니, 케이크를 훔쳐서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이점을 잊고 있잖아. 우린 인어예요. 걔한테 바다 모험을 선물해. 좋아. 근데 먼저 내 메달리온을 찾자. 안 좋아. 힘도 약해지고 거기에 우리의 힘이 집중되어 있어. 좋아. 파티 준비하자. 비록 재미로 하는 파티는 아니지만 그래도 멋지게 보여야 해. 와, 너 정말 예쁘다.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. 페이지한테도 한번 해보자. 이거 정말 오래됐고 그래서 비싸. 앤티크 부티크에서 샀어. 정말 정말 비싸. 네 손 진짜 뚱뚱하다. 혹시 내 몸이 폭탄 같은 거 아니야? 사랑으로 받아들여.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어.
만약 내가 유리를 돌릴 수 있다면 넌 곧 내 손짓에 초대받을 거야. 감아 올리고 내놓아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어. 아무도 널 파티에 초대한 적 없어. 난 네 파티에 관심 없어. 난 내 것이 아닌 걸 가지러 왔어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이 방에 있는 모든 건 내 거야. 이건 내 친구의 내 파티야. 드루의 로켓을 내놔. 건드리지 마. 비켜, 돌려줘. 그건 내 거 아니야. 메달리온을 내놔. 날 놔줘. 이 바보야. 그만해. 얘들아, 그만해. 서로 다치게 할 거야. 제니, 안 돼. 안 돼. 넌 내 파티에 어울리지 않아. 사라져라. 드루. 뭐라고? 그래, 우린 진짜 인어야. 혜성이 지나갈 때 그렇게 된 거야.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. 우리가 물에 닿을 때마다 꼬리가 생겨. 그거 알고 있었어? 나도 방금 알았어. 넌 내 친구가 아니야. 친구는 거짓말하지 않아. 너 그 드레스 입으니까 정말 예뻐 보여. 너한테 화를 낼 수 없어서 화가 나. 이 메달리온 이거 정말 값진 거야. 아니면 뭐야? 이게 없으면 난 약해져. 여기에 그녀의 생명 에너지가 담겨 있는 것 같아. 이게 없으면 오래 버티지 못할까 봐 두려워. 그럼 저 불쌍한 애한테서 그걸 빼앗아야 해. 그리고 걔가 스스로 내놓을 것 같진 않아? 특히 지금은 걔가 그 사람이 뭘 할 수 있는지 봤으니까. 버텨! 드류, 우리가 도와줄게. 저기? 혹시 이거 네가 한 건 아니지? 그게 신나거나 기쁠 때 이런 일이 생겨. 아니면 행복할 때. 그럼 메달리온 없이도 힘을 쓸 수 있는 거야. 네가 쓸 수 있어? 아직 내 힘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배우지 못했어. 가끔은 일이 통제 불능이 돼. 네가 할 수 있는 걸 보여줘. 아직은 별로 없어? 조금은 돼. 그 정도면 충분해. 우리가 그 메달리온을 찾아서 다시 가져올 거야. 이건 마법이야. 그래서 걔가 그렇게 돌려주기 싫어했던 거구나. 나는 사탕 산더미가 갖고 싶어. 어, 왜 안 되는 거지? 고장이라도 난 거야. 진짜로 원하는 것만 이뤄져. 지금은 사탕이 정말로 갖고 싶은 게 아닌가 봐. 드류, 힘내. 걔가 뭘 원하는지 힌트를 줘봐.
응? 무슨 일이야? 왜 그래, 페이지? 뭘 무서워하는 거야? 지금 당장 내려놔. 안 그러면 내가? 예전처럼 정말로 다시 돌아가길 원해? 원하면 그냥 말만 하면 돼. 예전처럼 다시 돌아가고 싶어? 제발. 코피라 와 서둘러. 고마워, 드류. 인어다? 그래서 메달리온이 마법이었던 거구나. 이건 너희 거 아니야. 내 로켓이야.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? 이제 시작일 뿐이야. 내가 너희가 꼬리를 가진 인어라고 말할 거야. 사람들이 너희를 연구하러 데려갈 거고 나는 너희를 넘긴 덕분에 보너스를 받을 거야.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을 거야. 특히 아무도 기억하지 못한다면 더더욱. 정말 확실해. 페이지는 아무것도 기억 못할 거야. 하지만 제이미도 마찬가지야. 난 네가 인어든 아니든 예전부터 좋아했어. 두 번은 못하겠어. 다음엔 그런 말 하지 마. 모두가 우리가 인어라는 걸 잊게 해줘. 머리가 아파. 우리 여기서 뭐하고 있지? 그리고 여기가 어디야? 여긴 페이지의 파티야. 페이지가 우리를 초대했고 정말 신나 있어. 참, 너 드류 좋아하잖아. 드류도 너 좋아해. 시간 낭비하지 마. 응? 방금 뭐였지? 드류. 오늘 밤 정말 예쁘다.